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드디어 마지막 영상이네요.
너무 아쉬워요. 왜요? 웃겨요?
어이없어요.
지민 씨, 마지막 영상인데 어떤 특별한 주제를 준비하셨나요?
미리 알려주면 재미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중간에 끄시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안 알려드리려고요.
아, 그래요? 그럼 한번 바로 시작해 볼까요? 해외 납세자가 한국의 양도소득세 등을 실수로 과다 신고해서 세금을 돌려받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각종 세목에 해당하는 신고서를 법정 신고 기한 내 제출한 납세자는 법정 신고 기한이 지난 후 5년 이내에 관할 세무서장에게 경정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2015년도에 건물을 양도하고 양도소득세를 신고한 경우 법정 신고 기한은 2016년 5월 31일이므로 그로부터 5년 후에 해당하는 2021년 5월 31일까지 청구할 수 있는 거겠네요.
네. 이 경우 경정청구 금액이 2천만 원 이하일 경우 경정청구서 서식에 계좌를 적어주시면 그 계좌로 환급금을 받을 수 있고 2천만 원을 초과한다면 계좌 개설 신고서, 통장 사본, 신분증을 함께 제출하셔야 계좌로 환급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환급 계좌는 반드시 본인 계좌여야 하고 거래은행은 국내 은행만 가능합니다.
네, 우리은행 뉴욕 지점과 같이 국내은행 해외 지점, HSBC 한국 지점과 같이 해외은행 국내 지점은 해당되지 않는다는 점 꼭 유의해주세요. 지민 씨, 혹시 본인이 당초 신고한 신고서나 부동산 양도계약서 같은 부속 서류를 다시 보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국세청 홈택스에 가입하신 분들은 홈택스를 통해 확인해 보시면 되고 가입되지 않으신 분은 관할 세무서에 신청하면 되는데요. 납세자 본인이 신청할 경우에는 재외국민등록증이나 여권 등의 신분증 확인 후 사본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대리인이 신청할 경우는요?
대리인이 신청할 경우에는 위임장과 대리인의 신분증을 함께 제시하여야 하고 세무서에서 납세자 본인의 위임 의사를 확인한 후 대리인에게 신고서 사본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엔 제가 한번 질문해 보겠습니다. 한국에서 세금과 관련하여 부당한 처분을 받았거나 필요한 처분을 받지 못하여 억울하다고 생각되는 경우가 있으실 건데요. 그럴 땐 어떻게 해야 하나요?
법에 의한 구제 절차에는 납세 고지서가 나오기 전에 구제받을 수 있는 사전 권리 구제 제도와 납세 고지서를 받은 후에 구제받을 수 있는 사후 권리 구제 제도가 있습니다. 사전 권리구제 제도인 과세전 적부심사는 세무조사, 업무감사 등을 실시하고 그 결과 예상고지세액이 100만 원 이상인 경우 납세자에게 통지하여 미리 알려준 다음 납세자가 그 내용에 이의가 있을 때 과세의 옳고 그름에 대한 심사를 청구하고 그 심사 결과 납세자의 주장이 타당하면 세금 고지 전에 자체적으로 시정하여 주는 제도입니다.
과세전 적부심사를 청구하려면 세무조사 결과 통지서 또는 과세예고 통지서를 받은 날로부터 30일 이내에 통지서를 보낸 해당 세무서장 또는 지방국세청장에게 청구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사후 권리 제도는 고지 후에 세무서 또는 지방국세청장에게 제기하는 이의신청, 국세청에 제기하는 심사청구, 조세심판원에 제기하는 심판청구, 감사원에 제기하는 감사원 심사청구, 행정소송법에 의한 행정소송이 있습니다.
각각 절차마다 청구 서류를 제출해야 하는 기한이 정해져 있는데요. 제출 기한을 지나서 서류를 제출하게 되면 아무리 청구 이유가 타당하더라도 각하 결정을 하므로 반드시 청구 기한을 지켜야 합니다. 법에 의한 권리구제 제도 외에도 행정에 의한 권리구제 제도도 있다고 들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국세청에서는 납세자 보호 담당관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를 위해 전국의 모든 세무서에 납세자 보호 담당관이 있습니다. 납세자는 국세청에서 담당하는 모든 세금과 관련된 애로 및 불편사항에 대해서 고충 또는 권리보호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가까운 세무서로 방문하셔서 납세자 보호 담당관에게 직접 상담받거나 또는 8264126으로 전화하여 3번을 누르면 세무서 납세자 보호 담당관과 연결되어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국세청 홈페이지, 국세정보, 납세자 권익보호에서 납세자 권리구제와 납세자 보호 담당관 탭을 통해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 질문입니다. 세법에 관해서 궁금한 게 있을 때는 어디에 물어보면 되나요?
국세청에서는 국세상담센터를 통해 납세자 세법에 관한 궁금증을 해소하고 있는데요. 전화 상담 서비스는 8264126번을 누르시면 됩니다.
전화하신 후 음성 안내에 따라 번호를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국세청 홈페이지에 보면 어떤 종류의 상담을 할 수 있는지 자세히 안내되어 있습니다. 국세청 홈페이지 상단에 국세청 소개글을 클릭하시면 여기 왼쪽 하단에 국세상담센터 배너가 보이시죠? 여기를 클릭해 들어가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홈택스 상담은 1번, 세법 상담은 2번, 납세자 보호 담당관은 3번, 탈세 제보는 4번을 누르시면 해당 서비스로 연결됩니다.
1번 홈택스 상담에서는 현금 영수증, 전자세금 계산서, 신고 납부, 증명 발급 등을 상담하실 수 있고요. 각종 세법이 궁금할 경우 먼저 2번을 누른 다음 양도세나 종부세는 1번을, 상속증여세가 궁금하면 7번을 누르시면 해당 세목에 대한 상담이 가능합니다.
전화 외에도 인터넷 상담을 원하시면 국세청 홈택스에 방문하여 위쪽에 있는 상담 제보를 선택하고 인터넷 상담하기를 클릭하여 문의하시면 익일 9시부터 48시간 이내에 답변이 가능합니다.
다만 인터넷 상담은 홈택스에 로그인하셔야 가능한데요. 이를 위해서는 국내 핸드폰, 신용카드, 공인인증서나 핀번호가 있어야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국내 세금에 관한 법령 정보는 국세법령정보 시스템을 통하여 얻으실 수 있습니다. 국세청 홈택스 상단 탭의 법령 정보를 클릭하시면 국세법령정보 시스템에 접속하실 수 있는데요. 여기에는 세금 관련 법령과 예규, 심사 심판 결정례, 판례, 훈령, 고시, 각종 서식 등 국세 관련 정보를 망라하여 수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준비한 해외 납세자가 알아야 할 세금 상식 시리즈는 여기까지입니다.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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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네, 저희가 <laughs> 영상 촬영이나 편집이 처음이다 보니 좀 미숙한 부분이 있었을 텐데요. 그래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 그럼 큰절 한번 올릴까요?
그냥 마음을 다해서 인사하는 걸로 하시죠. 여러분, 안녕!
안녕!
우와, 수고하셨습니다. 우와, 끝났다.
수고하셨습니다.